공연 후 박지현과 매니저 두 명이 함께 집으로 돌아와 식사를 했다. 그들은 지현의 어머니가 끓여준 김치 소고기찜을 맛본 후 눈물을 참지 못했다. 지난밤 전라남도 목포에서 열린 영호남 축제 무대는 가수 박지현의 뜨거운 열창으로 가득 찼습니다. 40분간의 짧지만 강렬한 공연이 끝난 후 박지현은 두 명의 매니저와 함께 화려한 무대 뒤가 아닌 소박한 자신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을 맞이한 것은 어머니가 정성껏 차린 따뜻한 밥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밥상 위 한 숟가락의 김치소고기찜이 뜻밖의 눈물을 쏟아내게 만들었습니다. 한 숟가락의 눈물, 치유가 되다. 피곤한 몸을 이끌고 식탁에 둘러앉은 세 사람. 박지현의 어머니는 따뜻한 미소로 그들을 맞이했습니다. 매니저들이 가장 먼저 맛본 것은 밥상 한가운데 놓인 김치 소고기찜이었습니다. 한 숟가락을 떠 입에 넣는 순간 두 매니저는 말없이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갑작스러운 감정의 폭발에 박지현도 놀랐지만 이내 그들의 눈물이 왜 흘러내렸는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화려한 무대 뒤편에서 밤낮 없이 박지현의 스케줄을 함께 해온 매니저들은 늘 편의점 도시락이나 패스트푸드로 끼니를 해결해왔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따뜻한 집밥은 그들에게는 익힌 기억과 같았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박지현 어머니의 손맛이 담긴 김치소고기찜은 단순한 음식을 넘어 고단한 삶 속에서 잊고 지냈던 가족의 따뜻함과 사랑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한 매니저는 한 숟가락 먹는 순간 어릴 적 집밥이 떠올랐다. 그동안에 힘들었던 시간이 한 번에 다 풀리는 것 같았다고 고백했습니다. 무대 밖에서 피어난 진짜 가족의 정. 매니저들의 눈물을 지켜본 박지현은 깊이 울컥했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이며 제가 무대에서 힘을 낼 수 있는 건 이런 분들이 곁에 있기 때문입니다. 저를 가족처럼 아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진심을 전했습니다. 어머니 역시 눈시울을 붉히며 두 매니저를 자신의 아들처럼 따뜻하게 보듬었습니다. 우리 지현이 곁에서 고생해줘서 내가 더 고맙다는 어머니의 한마디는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소속사와 아티스트를 넘어선 진정한 가족이 되었음을 모두에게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심리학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단순한 해프닝이 아닌 별표 별표 정서적 치유의 순간 별표 별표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연예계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매니저들이 느끼는 소외감과 고독함이 따뜻한 밥상과 진심 어린 배려를 통해 해소된 것입니다. 그들에게 한 끼의 식사는 단순한 배고픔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존재의 가치를 인정받고 함께하고 있다는 소속감을 느끼게 해준 의미 있는 경험이었습니다. 목포의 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 프로페셔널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가슴을 울린 드라마는 공연이 끝난 뒤 가족의 따뜻한 식탁에서 펼쳐졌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가 아닌 소박한 김치 소고기찜이 만들어낸 눈물의 기적은 박지현이 단순한 스타를 넘어 동료와 가족을 깊이 품을 줄 아는 따뜻한 인간임을 증명했습니다. 사람들은 한 숟가락의 집밥이 만들어낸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오랫동안 기억할 것입니다. 진정성이 만드는 진정한 팀워크. 박지현과 그의 매니저들, 그리고 가족이 함께한 저녁 식사 자리는 단순한 식사가 아닌 진정한 팀워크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순간이었다. 스타와 매니저의 관계가 비즈니스적인 계약 관계를 넘어 가족과 같은 끈끈한 유대감으로 발전했음을 보여준다. 매니저들이 흘린 눈물은 그동안의 고단함을 위로받는 감정의 해방이었으며 동시에 박지현 가족으로부터 진심으로 존중받는다는 존재의 가치를 확인받는 순간이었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스타가 아니었다. 그는 무대 밖에서 함께하는 동료들을 진심으로 생각하고 감사할 줄 아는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었다. 이러한 진정성은 매니저들에게 단순한 업무를 넘어 박지현이라는 사람의 성공을 위해 함께 노력하고 싶은 마음을 불러일으켰다. 진심은 통한다는 것을 박지현과 그의 팀은 몸소 증명했다. K컬처의 새로운 힘, 따뜻한 인간미. 박지현의 이야기는 K컬처가 단순히 화려한 퍼포먼스나 뛰어난 실력으로만 세계를 사로잡는 것이 아님을 보여준다. 따뜻한 인간미와 진정성이야말로 K컬처의 지속 가능한 힘이 될 수 있다. 스타와 스태프, 팬덤이 서로를 존중하고 가족처럼 아끼는 이러한 모습은 해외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길 것이다. 팬들은 박지현의 무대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매력에 더욱 매료될 것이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노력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공동의 성공이라는 것을 알게 된 팬들은 더 큰 지지와 사랑을 보낼 것이다. 박지현의 이야기는 앞으로 K-팝, K-드라마를 넘어 K컬처 전반에 걸쳐 따뜻한 인간미라는 새로운 키워드를 제시할 것이다. 집밥이 전하는 위로와 감동의 메시지. 어머니의 김치찌개는 단순한 음식을 넘어 가족의 사랑과 따뜻한 위로를 상징하는 매개체가 되었다. 바쁜 일상에 지쳐 집밥을 잊고 살던 매니저들에게 어머니의 김치찌개는 잃어버렸던 소중한 가치를 되새겨주었다. 이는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에게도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결국 박지현의 성공은 화려한 무대 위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었다. 가족의 사랑, 동료들의 헌신, 그리고 그들을 향한 진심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무대 밖의 따뜻한 순간들은 그의 음악에 더욱 깊은 울림을 더해주었고 박지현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인간적인 매력을 지닌 따뜻한 사람으로 기억하게 만들 것이다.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함께 그의 진심이 담긴 따뜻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팬들에게 전해지기를 기대한다. 인간적인 진심이 만들어내는 강력한 브랜드.
박지현의 목포 콘서트 이후 집에서 펼쳐진 김치찌개 사건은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인간적인 진심을 가진 인물이라는 강력한 브랜드를 구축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 이야기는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그의 따뜻한 마음과 겸손함을 드러내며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다. 이는 팬들에게 별표 별표 돈보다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가수 별표 별표라는 확신을 심어주어 팬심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 것이다. 앞으로 박지현의 행보는 이처럼 진정성이라는 핵심 가치를 바탕으로 더욱 빛을 발할 것이다. 연예계의 새로운 리더십 모델. 이번 사건은 박지현이 연예계의 새로운 리더십 모델을 제시했음을 보여준다. 그는 단순히 자신의 성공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일하는 동료들의 노고와 희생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감사하는 태도를 보였다. 그의 어머니가 매니저들을 세 번째 아들로 품은 것처럼 박지현은 자신의 성공을 별표 별표 팀의 성공 별표 별표로 여기는 공동체 의식을 보여주었다. 이러한 리더십은 각박한 연예계에서 새로운 귀감이 될 것이며 앞으로 많은 후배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가족의 의미, 그리고 소박한 행복의 가치. 박지현의 김치찌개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별표 별표 가족의 의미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소박한 행복의 가치 별표 별표를 되새기게 한다. 화려한 성공과 명예도 중요하지만 결국 삶의 가장 큰 위로와 힘은 따뜻한 밥상과 진심이 담긴 한마디에서 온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박지현과 그의 가족, 그리고 매니저들이 함께한 식사는 단순한 끼니가 아니라 서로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별표 별표 치유의 시간 별표 별표이었다. 앞으로도 박지현은 이처럼 인간적인 면모를 잃지 않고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가수로 성장할 것이다. 눈물의 김치찌개, 그 후의 이야기. 목포에서의 감동적인 저녁 식사 이후 박지현과 그의 매니저들, 그리고 어머니의 이야기는 그들만의 소중한 추억으로 남지 않았다. 이 이야기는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가며 대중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스타의 어머니가 매니저들을 세 번째 아들로 맞이하는 모습에 감동했다. 화려한 성공 뒤에 숨겨진 진솔한 인간미가 느껴진다는 반응이 쏟아졌다. 공연 후 박지현과 매니저 두 명이 함께 집으로 돌아와 식사를 했다. 그들은 지현의 어머니가 끓여준 김치 소고기찜을 맛본 후 눈물을 참지 못했다. 지난밤 전라남도 목포에서 열린 영호남 축제 무대는 가수 박지현의 뜨거운 열창으로 가득 찼습니다.
40분간의 짧지만 강렬한 공연이 끝난 후 박지현은 두 명의 매니저와 함께 화려한 무대 뒤가 아닌 소박한 자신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을 맞이한 것은 어머니가 정성껏 차린 따뜻한 밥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밥상 위 한 숟가락의 김치소고기찜이 뜻밖의 눈물을 쏟아내게 만들었습니다. 한 숟가락의 눈물, 치유가 되다. 피곤한 몸을 이끌고 식탁에 둘러앉은 세 사람. 박지현의 어머니는 따뜻한 미소로 그들을 맞이했습니다. 매니저들이 가장 먼저 맛본 것은 밥상 한가운데 놓인 김치 소고기찜이었습니다. 한 숟가락을 떠 입에 넣는 순간 두 매니저는 말없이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갑작스러운 감정의 폭발에 박지현도 놀랐지만 이내 그들의 눈물이 왜 흘러내렸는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화려한 무대 뒤편에서 밤낮 없이 박지현의 스케줄을 함께 해온 매니저들은 늘 편의점 도시락이나 패스트푸드로 끼니를 해결해왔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따뜻한 집밥은 그들에게는 잊힌 기억과 같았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박지현 어머니의 손맛이 담긴 김치소고기찜은 단순한 음식을 넘어 고단한 삶 속에서 잊고 지냈던 가족의 따뜻함과 사랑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한 매니저는 한 숟가락 먹는 순간 어릴 적 집밥이 떠올랐다. 그동안에 힘들었던 시간이 한 번에 다 풀리는 것 같았다고 고백했습니다. 무대 밖에서 피어난 진짜 가족의 정. 매니저들의 눈물을 지켜본 박지현은 깊이 울컥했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이며 제가 무대에서 힘을 낼 수 있는 건 이런 분들이 곁에 있기 때문입니다. 저를 가족처럼 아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진심을 전했습니다. 어머니 역시 눈시울을 붉히며 두 매니저를 자신의 아들처럼 따뜻하게 보듬었습니다. 우리 지현이 곁에서 고생해줘서 내가 더 고맙다는 어머니의 한마디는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소속사와 아티스트를 넘어선 진정한 가족이 되었음을 모두에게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심리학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단순한 해프닝이 아닌 별표 별표 정서적 치유의 순간 별표 별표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연예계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매니저들이 느끼는 소외감과 고독함이 따뜻한 밥상과 진심 어린 배려를 통해 해소된 것입니다. 그들에게 한 끼의 식사는 단순한 배고픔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존재의 가치를 인정받고 함께하고 있다는 소속감을 느끼게 해준 의미 있는 경험이었습니다. 목포의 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 프로페셔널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가슴을 울린 드라마는 공연이 끝난 뒤 가족의 따뜻한 식탁에서 펼쳐졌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가 아닌 소박한 김치소고기찜이 만들어낸 눈물의 기적은 박지현이 단순한 스타를 넘어 동료와 가족을 깊이 품을 줄 아는 따뜻한 인간임을 증명했습니다. 사람들은 한 숟가락의 집밥이 만들어낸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오랫동안 기억할 것입니다.
진정성이 만드는 진정한 팀워크. 박지현과 그의 매니저들, 그리고 가족이 함께한 저녁 식사 자리는 단순한 식사가 아닌 진정한 팀워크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순간이었다. 스타와 매니저의 관계가 비즈니스적인 계약 관계를 넘어 가족과 같은 끈끈한 유대감으로 발전했음을 보여준다. 매니저들이 흘린 눈물은 그동안의 고단함을 위로받는 감정의 해방이었으며 동시에 박지현 가족으로부터 진심으로 존중받는다는 존재의 가치를 확인받는 순간이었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스타가 아니었다. 그는 무대 밖에서 함께하는 동료들을 진심으로 생각하고 감사할 줄 아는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었다. 이러한 진정성은 매니저들에게 단순한 업무를 넘어 박지현이라는 사람의 성공을 위해 함께 노력하고 싶은 마음을 불러일으켰다. 진심은 통한다는 것을 박지현과 그의 팀은 몸소 증명했다. K컬처의 새로운 힘, 따뜻한 인간미. 박지현의 이야기는 K컬처가 단순히 화려한 퍼포먼스나 뛰어난 실력으로만 세계를 사로잡는 것이 아님을 보여준다. 따뜻한 인간미와 진정성이야말로 K컬처의 지속 가능한 힘이 될 수 있다. 스타와 스태프, 팬덤이 서로를 존중하고 가족처럼 아끼는 이러한 모습은 해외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길 것이다. 팬들은 박지현의 무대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매력에 더욱 매료될 것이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노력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공동의 성공이라는 것을 알게 된 팬들은 더 큰 지지와 사랑을 보낼 것이다. 박지현의 이야기는 앞으로 K-팝, K-드라마를 넘어 K컬처 전반에 걸쳐 따뜻한 인간미라는 새로운 키워드를 제시할 것이다. 집밥이 전하는 위로와 감동의 메시지. 어머니의 김치찌개는 단순한 음식을 넘어 가족의 사랑과 따뜻한 위로를 상징하는 매개체가 되었다. 바쁜 일상에 지쳐 집밥을 잊고 살던 매니저들에게 어머니의 김치찌개는 잃어버렸던 소중한 가치를 되새겨주었다. 이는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에게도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결국 박지현의 성공은 화려한 무대 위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었다. 가족의 사랑, 동료들의 헌신, 그리고 그들을 향한 진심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무대 밖의 따뜻한 순간들은 그의 음악에 더욱 깊은 울림을 더해주었고 박지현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인간적인 매력을 지닌 따뜻한 사람으로 기억하게 만들 것이다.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함께 그의 진심이 담긴 따뜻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팬들에게 전해지기를 기대한다. 인간적인 진심이 만들어내는 강력한 브랜드.
박지현의 목포 콘서트 이후 집에서 펼쳐진 김치찌개 사건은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인간적인 진심을 가진 인물이라는 강력한 브랜드를 구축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 이야기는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그의 따뜻한 마음과 겸손함을 드러내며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다. 이는 팬들에게 별표 별표 돈보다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가수 별표 별표라는 확신을 심어주어 팬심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 것이다. 앞으로 박지현의 행보는 이처럼 진정성이라는 핵심 가치를 바탕으로 더욱 빛을 발할 것이다. 연예계의 새로운 리더십 모델. 이번 사건은 박지현이 연예계의 새로운 리더십 모델을 제시했음을 보여준다. 그는 단순히 자신의 성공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일하는 동료들의 노고와 희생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감사하는 태도를 보였다. 그의 어머니가 매니저들을 세 번째 아들로 품은 것처럼 박지현은 자신의 성공을 별표 별표 팀의 성공 별표 별표로 여기는 공동체 의식을 보여주었다. 이러한 리더십은 각박한 연예계에서 새로운 귀감이 될 것이며 앞으로 많은 후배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가족의 의미, 그리고 소박한 행복의 가치. 박지현의 김치찌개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별표 별표 가족의 의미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소박한 행복의 가치 별표 별표를 되새기게 한다. 화려한 성공과 명예도 중요하지만 결국 삶의 가장 큰 위로와 힘은 따뜻한 밥상과 진심이 담긴 한마디에서 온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박지현과 그의 가족, 그리고 매니저들이 함께한 식사는 단순한 끼니가 아니라 서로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별표 별표 치유의 시간 별표 별표이었다. 앞으로도 박지현은 이처럼 인간적인 면모를 잃지 않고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가수로 성장할 것이다. 눈물의 김치찌개, 그 후의 이야기. 목포에서의 감동적인 저녁 식사 이후 박지현과 그의 매니저들, 그리고 어머니의 이야기는 그들만의 소중한 추억으로 남지 않았다. 이 이야기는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가며 대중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스타의 어머니가 매니저들을 세 번째 아들로 맞이하는 모습에 감동했다. 화려한 성공 뒤에 숨겨진 진솔한 인간미가 느껴진다는 반응이 쏟아졌다. 새로운 가족의 탄생. 이날의 김치찌개는 단순한 식사를 넘어 박지현 팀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상징이 되었다. 두 매니저는 그날 이후로 박지현의 공식적인 형제이자 아들로 불리기 시작했다.
그들은 단순히 업무적으로 얽힌 관계를 넘어 서로의 삶을 응원하고 힘든 시간을 함께 나누는 진정한 가족이 되었다. 박지현은 인터뷰에서 두 매니저 형들이 저의 가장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이제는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알 수 있을 정도가 되었어요. 라며 깊은 신뢰를 드러냈다. 어머니 또한 두 매니저를 살뜰히 챙겼다. 공연이 있는 날이면 어김없이 도시락을 싸보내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따뜻한 전화로 위로와 격려를 아끼지 않았다. 이러한 따뜻한 가족 문화는 박지현 팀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현장 스태프들 사이에서도 박지현 팀과 함께 일하면 마음이 편안하다는 평판이 돌기 시작했다. 진심은 통한다. 인간 박지현의 브랜드. 박지현의 김치찌개 에피소드는 그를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따뜻한 인간미라는 새로운 브랜드로 각인시켰다. 대중은 그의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진솔한 모습을 보며 더욱 깊은 공감과 애정을 느끼게 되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얻고 관계의 소중함을 아는 진정한 인간 박지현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사건이었다. 이번 목포 공연은 화려한 무대로 막을 내렸지만 그 진짜 이야기는 한 숟가락의 김치찌개에서 시작되었다. 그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표출이 아닌 서로에 대한 감사와 신뢰가 쌓여 만들어진 깊은 울림이었다. 박지현의 노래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듯 그의 삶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있다. 이제 사람들은 그의 노래뿐만 아니라 그의 진실된 인간성에 더욱 주목한다. 그리고 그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사회에 따뜻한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